예, 저희 산격복지관은 그 대구 북구 지역 관내 한 팔 개동 지역에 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.
네.
복지관이 위치하고 있는 그 산격 주공단지 내에 천팔백육십이 세대 주민분들의 식사, 일상생활, 방문 지원 등의 복지 서비스 제공, 그리고 아동, 청소년, 어르신들의 보호 및 여가 학습 지원과 이웃 상호 간의 복지 증진을 위한 마을 공동체 사업 캠페인 활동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네.
청소년, 어르신들의 보호 및 여가 학습 지원과 이웃 상호 간의 복지 증진을 위한 마을 공동체 사업 캠페인 활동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뜻하지 않게 이월 중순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코로나가 발생이 되어지면서 대구 지역에 좀 확산이 이루어졌는데요. 코로나로 그 복지관에서도 진짜 뜻하지 않게 이제 비상근무 그리고 집합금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초창기에는 혼란이 있었는데, 우선 복지관에서 이제 방역 소독을 강화하고 기관 방문을 최대한 자제할 수 있도록 전환을 하였고, 그러면서 이제 복지관 내에서 서비스 지원이 이루어지던 부분을 안부전화, 방문, 물품 지원, 배달, 그리고 대면 최소화 프로그램 등 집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안내 등으로 전환해서 부족한 부분을 최소화시켜서 운영해 나가려고 노력을 하였고요. 그래도 코로나가 장기화되어지면서 온라인 비대면 이 부분을 강구하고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이제 사회복지 서비스 대부분이 대면 그리고 관계 구축 이런 부분이 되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기는 합니다.
뭐 갈등은 아무래도 물품 지원에 의해서 누구는 받고 누구는 안 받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, 어쨌든 이제 복지관 내에서라든지 모임이라든지 이런 부분, 실내 활동적인 부분들은 최대한 줄여나가고 있고요. 물품 지원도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우리 그 탄격주공 같은 경우에 그 뭐 구조가 복도식이거든요. 이러다 보니까 일 호, 이 호, 삼 호 이렇게 옆에 다 붙어 있어요. 그러다 보면 물품 지원을 일 호에 드리면 이 호 분이 기다리시겠지요. 근데 이 호에는 또 이제 뭐 다른 물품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다음에 드린다든지 이런 안내를 하긴 하는데, 띵동 이 소리가 바로 다 들리기 때문에 왜 나는 안 주냐.
음.
아, 이런 민원.
아.
그리고 뭐 다음번에 이제 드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좀 급한 마음이 좀 드는 거는 사실이죠. 이번에 못 받으면 또 못 받는 거 아닌가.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민원을 이렇게 발생하게 된 그런 부분이지만, 복지관에서 좀 설득을 하기도 하고 다음번 이렇게 꼭 드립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뭐 그 갈등 상황은 뭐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.
음.
최대한 공평하게 그리고 이렇게 다 드릴 수 있도록 뭐 저희가 조율하고 설명드리는 것밖에는 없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낯선 기억밖에는 없어서.
아.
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이웃분들의 모습, 이게 돌봄과 프로그램 부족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 어, 소위 좀 멍 때린다 해야 되나? 그리고 좀 힘이 없는 모습을 봤을 때 죄송함이 좀 먼저 드는 상황이고요. 누구나가 다 힘든 시기이고 어려운 시기인데, 진짜 이월 달에 그 코로나 그 할 때는 뭐 삼 개월, 육 개월, 그리고 뭐 전망치가 뭐 올 연말에는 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예, 있다라는 게 참 어렵고 힘든 일인데, 또 그리고 얼마나 길어질지 모르겠지만 그 힘든 시간을 우리 모두가 좀 더 참고 자제하면서 잘 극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.
네.
음, 그 극복이 되어지면 그 힘듦이 빨리 마무리 되어질 것이고, 그리고 다시 소중했던 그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다. 예, 근데 음, 다시 돌아간 일상에서 진짜 어, 코로나 전에 그 정감과 어, 서로 교류하고 인사 나누고 이런 관계들은 좀, 어, 버리지 말고 더 소중하게, 예, 그래서 다시 돌아간 일상에서는 더욱 이웃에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으로 되어지기를 뭐 희망합니다. <laughs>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요.
<laughs> 네.
네.